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4월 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찬송은 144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왕기하 23장 15절 16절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뿌리까지 개혁입니다. 뿌리까지 개혁. 요시야 임금의 개혁이 마치 성난 파도처럼 노도처럼 온 나라를 지금 휩쓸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도 왕이 하는 개혁의 칼바람을 제지할 수 없습니다. 성전에서 시작된 개혁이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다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제 개혁의 칼끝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15절 보시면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했습니다. 왕의 개혁은 예루살렘을 넘어 이제 유다의 북쪽 북이스라엘에 속한 베델까지 갑니다. 베델에는 약 300년 전에 더러운 우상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여로보암이 세운 제단과 산당입니다. 남북이 분열될 때 여로보암은 가장 먼저 어떻게 했습니까? 북쪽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인 단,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최남단이었던 베델에 제단을 쌓고 예루살렘 성전을 무시하며 경쟁하는 태도로 산당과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발걸음을 못 가도록 조치를 했었습니다. 지극히 인간적인 발상이고 국가적인 죄의 출발이었습니다. 그 이후 300년 동안 왕들은 그곳에서 백성들로 죄를 짓게 했고 누구도 그 제단에 대해서 손을 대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치로 하면 묵은지와 같은 곳이 베델이고 나무로 하면 뿌리와 같은 곳이 베델입니다. 원래 베델은 그런 곳이 아니었잖아요. 베델의 유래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아주 은혜로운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야곱이 집을 떠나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갈 때 노숙하며 꿈에 하나님의 천사를 보고 약속을 받아 처량한 신세에도 감사와 기쁨이 넘쳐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베델로 명명했던 곳입니다. 그 은혜로운 장소가 우상의 원조 역할로 전락했지만 오늘 요시야 임금은 그곳을 개혁의 장소에 포함시켰습니다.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했습니다. 근본적인 뿌리를 뽑는 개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요시야 임금의 개혁의 정도와 그 깊이를 보여주는 장면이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16절 말씀 보시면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했습니다. 요시야 임금은 산에 있는 무덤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이 제단 자체를 더럽혔습니다. 이 행위는 정말 왕이 얼마나 우상을 멸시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고요. 이미 율법에 명시해 놓은 것을 요시야 임금은 알고 있는 거죠. 민수기 19장 11절 말씀 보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시체는 부정의 상징이었습니다. 해골이 제단 근처만 접촉이 돼도 부정할 텐데 왕은 아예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살랐어요. 그리고 빻았습니다. 무슨 의도죠? 더 이상 누구든지 어떤 방법으로든 제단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더럽힘으로써 철저히 우상숭배를 척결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3장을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누가복음 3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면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오는 무리들을 향해서 무서운 독설을 퍼붓습니다. 세례를 받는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삶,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근본적 변화가 중요함을 깨우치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은요, 옷만 바꿔 입는 것이 아닙니다. 겉치레가 아닙니다. 속까지 전인적인 변화를 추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우리의 겉과 속의 뿌리까지 완전히 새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죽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은 모양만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변화, 즉 과학적으로 말하면 물리적인 변화가 아니라 화학적인 변화, 그 성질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서 되돌릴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뿌리까지 개혁한 요시야 임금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정말 명찰만 달고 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면의 변화, 삶의 변화, 언어의 변화, 생각의 변화를 통해서 뿌리까지 그리스도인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새날 주시고 새 생명 주시고 새 삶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한 날 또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참 그리스도의 사람 삶 되게 하옵소서. 요시야 임금이 300여 년 전에 여로보암 왕이 세웠던 베델의 제단을 헐고 그 위에서 시체를 불살르고 가루로 만들었던 그러한 모습을 생각하며 하나님, 근원적인 죄, 뿌리까지 예수로 개혁하는 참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